오늘은 구름 많은 가운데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곳곳에 안개가 끼겠습니다. 운전 조심하셔야겠고요. 대전은 현재 십사 점 오 도로 따뜻하고 낮에도 이십사 도로 크게 덥지 않겠습니다. 그렇지만 연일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고 있어 건강관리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오늘의 생활정보입니다. 오월에는 예쁜 꽃이 많이 피는 시기도 하고 또 꽃을 주고받을 일도 참 많은 달이죠. 오늘은 성년의 날, 또 목요일은 부부의 날이 기다리고 있는데요. 소중한 의미가 담긴 꽃 오래 보관하는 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꽃의 줄기를 사선으로 잘라서 사이다에 넣어두시면 좋은데요. 이 사이다에는 산성 성분이 들어있어서 세균 번식을 막아준다고 하네요. 또 통풍이 잘 되고 햇빛이 없는 시원한 곳에서 보관하는 게 좋겠고요. 끝으로 꽃을 거꾸로 매달아 말리는 것 또한 방법인데요. 인테리어 소품이나 녹인 양초 위에 놓아주면 실용적일 뿐 아니라 오래오래 예쁜 꽃을 즐길 수 있겠죠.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아침 기온 대전이 십사 도, 세종이 십이 도입니다. 낮에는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충남 북부는 아침 기온 십삼 도, 낮에는 이십사 도 안팎으로 무난한 날씨 예상됩니다. 충남 남부는 아침에 구 도까지 떨어져 있는 청양은 다소 쌀쌀하겠고 그 밖은 십삼 도 보이고 있습니다. 낮에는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고 바다 물결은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오늘과 내일 해상에 안개가 끼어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이 껑충 오르겠습니다. 대전이 아침에 십사 도로 오늘과 비슷한데요. 낮에는 이십팔 도로 무더울 것으로 예상됩니다. 물결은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. 이번 주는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화창한 날이 많겠습니다. 한낮에는 더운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